안녕하세요, 육성재입니다.
안녕하세요, 혜리입니다.
김태리입니다.
저는 지금 골든듀 팝업 현장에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굉장히 미니멀하고 깔끔하고 심플하게 입어봤습니다. 어떤가요? 잘 어울리나요?
아, 오늘 포인트는 이제 아무래도 이 시크한 블랙에 어, 포인트를 주는 은은한 펄시피아 라인의 제품들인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최근에 에스엔에스 통해서 이석 작가님의 그런 디지털 작품들을 많이 봤는데 오늘 또 이렇게 골든듀랑 콜라보를 했다고 해서 어, 빨리 안에 가서 직접 보고 싶습니다. 기대가 많이 되네요. 네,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자리에서 골든듀의 new 아이콘 펄시피아와 듀이터널스 라인을 함께 보게 돼서 너무 기뻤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